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오늘 생명양식의 본문은 로마서 8장 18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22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 기독인으로 사는 것이 어떠하십니까? 이전 믿음의 선배들 세대에는 그리스도인이라 하면 지성인이고 윤리적으로도 사회에서 존중받고 존경받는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오늘날은 쉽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으로 인해 생명을 내놓는 핍박까지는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사회생활 속에서 말하면 좋은 말 듣는 것이 정말 쉽지 않은 시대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가정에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겪는 오해와 비난, 핍박과 고난을 어떻게 하면 잘 감당할 수 있을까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다시 오실 주님의 영광 가운데서 회복될 날을 기대함으로 오늘을 감당할 수 있죠. 우리의 슬픔과 수고뿐인 이 세상에서의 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만나는 날에 얻게 될 것입니다. 그날에 대한 소망이 요한계시록 21장 3절에서 4절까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영광의 주께서 우리의 고통과 아픔과 곡하는 것을 다 아시고 우리의 눈에 눈물을 친히 닦아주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이 날을 기대함으로 우리가 오늘을 잘 감당해 내어 봅시다. 요즘 100세 시대이니 이 땅에서 겪는 오해와 비난, 예수님 때문에 받는 핍박과 고난이 있다면 이것은 이제 잠깐입니다. 주님 다시 만나는 날부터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서 온전한 회복을 누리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을 하나 더 보죠. 요한계시록 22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우리를 회복하시는 것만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상도 주신다라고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썩어짐의 종노릇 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라 영광스러움을 받은 것, 구원받은 것만으로도 우리는 벅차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생 중에 짧은 날들에 드리는 우리의 섬김과 사랑과 헌신을 기억하시고 행한 대로 상을 주신다라고 얘기하세요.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주님 만나는 날 우리는 온전히 회복될 뿐만이 아니고요, 하나님으로부터 상받는 영광스러운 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성도의 영광스러운 회복을 모든 피조물도 기대를 합니다. 피조물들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를 누리는 것을 소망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피조세계도 고통 가운데 있어요. 피조물들도 성도가 주의 영광 가운데 회복되기를 바라면서 함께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도가 장차 나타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피조물조차 우리의 회복의 때를 기다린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은요, 성도인 우리가 얼마나 주의 영광을 볼 날을 기대하고 사모해야 할지를 강력한 메시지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피조물 자체도 새로운 모습으로 회복될 것입니다. 사람이든 자연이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그 뜻대로 모두 함께 마지막 구속의 날에 새롭게 회복될 것입니다. 이사야서 말씀에서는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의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이사야서 65장 25절에서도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느니라. 아멘입니다. 피조세계도 주님 오시는 날 영광의 날에 이렇게 온전히 회복될 것입니다. 성도는 회복의 날을 소망 가운데 인내함으로 기다리며 오늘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로마서 8장 24절에서 25절에서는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도의 소망은 이 두 눈에 보이는 것, 세상 가운데 나타나는 것, 그것을 통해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환난의 때와 유혹과 신앙의 어려움이 있는 이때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온전히 회복될 것을 기대하고 기도하고 또한 기다릴 때에 우리 신랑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아름답게 회복하실 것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음이 아주 없도다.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엿이 바로 서리라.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의 찬양의 고백처럼 우리의 어려움의 때를 우리 주님 만날 날을 기대와 소망, 인내함 가운데 바라며 오늘을 잘 감당하는 저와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